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니 강태공의 어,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카카오라는 종목이 굉장히 우상향을 계속하고 있다가 오랜만에 이제 큰 하락이 나왔어요. 큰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남기면서 어, 제가 하는 방송이 무조건적인 이 종목의 하락을 예상하고 하는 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가지고 계신 분들 참고를 하실 뿐이지 너무 걱정하시지 말라라고 마-, 어, 생각하면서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도록 할게요. 어, 방송 시작하기 전에 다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받기까지 눌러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고, 어, 카카오를 보유하신 분들 아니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들 더 상승 크게 할 거다, 라, 어, 더 상승 크게 할 수 있을 거다라고 힘을 불어 넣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은, 어, 카카 오늘 방송 마이크를 잡으면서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는 카카오가 과연 이제 이 급락의 징조가 나왔는가, 이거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 나왔다라고 일단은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근데 이거는 설명을 드릴 거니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량주, 어, 급락의 징조라고 하면 좀 이제 너무 그러니까 이제 하락의 징조, 이제 고점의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고, 그다음에 우량주 투자가 사실 위험한 이유를 설명드리면서 지금 자리에서 카카오를 산다, 이건 좀 위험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카카오라는 종목이 계속해서 제가 왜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리스크를, 어, 이거 계속해서 좀 이 리스크를 생각하면서 익절을 하면서 가져가야 된다 얘기했었냐고 하면은, 지금도 다시 말씀드릴게요. 카카오가 액면 분할을 했더니 사월 십오일에 기점 볼게요. 액면 분할 이후에 더 큰 상방 파동이 나왔잖아요. 근데 사월 십오일부터 사월 십오일부터 이제 유월 이십사일 오늘까지, 오늘까지 보면은 이걸 보면 돼요. 지금 보면은 이게 뭐예요? 지금 최근에 이제 매수 주체입니다. 매수 주체. 과거에 우리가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뭡니까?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도 급락이 나올 때 기관, 기관 물량은 계속해서 차익이 들어왔어요. 근데 뭘 했느냐? 들어왔지만 개인들의 뭐가 나왔다? 개인들의 김치 프리미엄, 그냥 묻지마 매수세로 계속해서 뭐 했습니까? 물량을 받아줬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물량을 받아줬다라는 거고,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도 뭐냐고 하면은, 자, 외국인 물량, 기관계 물량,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 뭐 내외국인, 이거는 뭐 취급하지 할 수도 없는 물량이죠. 지금 다 갖다 팔고 있습니다. 다 갖다 팔고 있는데 지금 유일하게 매수를 외치고 있는 건 개인들의 물량. 그럼 지금까지 카카오를 끌어올렸던 거 뭐냐고 하면은 동학개미 운동의 이 물량일 확률이 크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고 하면요, 동학개미 운동의 물량은 자금의 한계. 이 작업하는 사람들은 물량을 계속해서 돈을 끌어와가지고 계속해서 물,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어, 뭐, 작업팀과 여-, 동학개미가 다른 이유, 외국인과 개미가 다른 이유. 자, 외국인은 갈 때까지 계속 총알탄을 쏩니다. 계속 총알탄을 쏴요. 총알탄을 쏘, 쏴요. 총알탄을 쏘고, 이제 개인은, 개인은 총알 한 발 쏘면은 살려주세요 밖에 할 게 없어. 살려주세요! 육십 층, 십칠 층에 사람이 있어요! 십육 층에 사람이 있어요! 구조대 언제 오나요? 이거의 차이인 거예요. 동학개미 운동도 이제 여러분들이 매수하거나 하면 더 살 돈 없습니다. 이거의 차이다 보니까 개인들이 계속 사는 종목이 갈 수가 없는 이유가 총알탄의 차이인 거죠. 그냥 개인들은 사놓고 뭐만 합니까? 살려주세요만 외치다 보니까 사실상의 굉장히 위험한 포지션. 지금 계속해서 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건 동학개미 운동이고, 외국인들과 기관계는 계속 팔고 나가고 있고, 계속 여기서 뭐, 이제 여기서 계속 뭐가 나오겠어요? 이제 구조대 언제 오나요? 외치는 사람들만 생긴다는 거예요. 사실 근데 이걸 떠나가지고 제가 말하는 이 시그널, 시그널이란 건 뭐냐고 하면은 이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우량주들이, 우량주들이 보통 하락 전환할 때 뭘 보면 되냐면요. 이 고점이라고 판단되는 구간에서 최대 물량이라고 해야 될까요? 급격하게 많은 물량이라 해야 될까요? 어, 그 단기간에 최고 물량. 그러니까 그 기간을 놓고 봤을 때 그 뭐라 해야 돼요? 최대치의 물량을 찍었다. 그러니까 만약에 평소에 십만 주, 이십만 주 팔았다고 하면은 사십만 주, 오십만 주를 판다든지 최대치의 매도 물량이 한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분할 매도를 하더라도 분할 매도라도 최고점이라고 판단되는 구간에서 물량을 한 마이너스, 물량을 마이너스가 아니라 물량을 한 칠십 퍼센트까지 털고 나머지를, 나머지를 이제 잔량 홀딩하면서 가져가면서 더 빠지면은 과감하게 차익하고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그 우량주 같은 경우는 하락을 예상하는 시그널이 뭐냐고 하면요. 하락 예상 시그널이 그동안 없던 큰 뭐가 나온다? 물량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보면은 카카오가 오늘장에 삼십만 주 정도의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그리고 기관이 십오만 주 정도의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어, 물량이 나왔고요. 음, 그, 물량이 나왔고요.
아, 제가 물량이라고 해서 미안해요. 이거, 이거 지금 이제 수량으로 보면 물량이고, 지금 이제 거의 한 삼천억 정도 보면 이제 백만 원 단위기 때문에 공을 여섯 개 붙이면 되겠죠? 음, 그럼 이제 삼십만에다 공 여섯 개 붙이면 대략 한 삼천억? 삼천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이천억, 뭐 천육백억, 기관계도 천, 뭐 삼만, 아니 그, 이게 천억, 삼백억, 백이십억, 육백억 나오다가 이번에 천오백억 나오고, 그러니까 그동안에 없던 물량이 보면은, 어, 이거 제가 근데 이거 제가 이거 자금을 이때 사월 십오일에 한번 크게 나왔고, 사월 십오일인데 이때 거예요. 이때 한번 나와주고 그동안에 없던 물량이 언제 나오냐고 하면 이제 최근에 다시 나와요. 최근에 다시 갖다 때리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물량이 나오면서 지금 이 오늘장에 특히나 칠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랑 다른 게 뭐냐면 이때는 보합이에요. 그래도 십팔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다가 보합이었기 때문에 사실 차트적으로는 살아있다 보면은 오늘은 고점에서 나오는 장대 음봉에서 물량까지 나왔다. 이게 사실 위험한 시그널이란 거예요. 예전에 삼성전자도 보면은 삼성전자도 이게 과연 맞나 안 맞나 보면은 삼성전자가 이때 일월 십일일 날 볼게요. 일월 십일일 날 이제 투자자별 매매 종합 보면은 삼성전자가 그전에는 뭐 기관이 뭐 보면은 이거 제가 자꾸 금액 계산하기 어려워가지고 그냥 삼, 만, 뭐 몇, 그 주식으로 그냥 얘기할게요. 이게 금액 뒤에 뭐 백, 백만 원 붙이면 굉장히 머리가 좀 아파요. 복잡해. 그러니까 삼십사만 주, 이십육, 이십육만 주라 해도 그냥 어, 제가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편의상 그렇게 한다라고 좀 생각해 주세요. 보면 이십육, 삼십사, 십팔, 이십사 막 이렇게 나오, 이렇게 매도가 나와요. 보통에. 보통의 평균적으로 보면은 막 평균적으로 막 삼만, 칠만, 칠만, 이, 십오만, 팔십오만 막 이렇게 나와요. 막 그전엔 그렇게 나왔어요. 그전에 내려봐도 그렇게 크게 나온 적이 없어요. 십오만, 이십팔만, 이십팔만 뭐 이렇잖아. 근데 일월 십일일 삼성전자가 최고점을 찍었던 날의 물량을 보면요. 기관이 얼마가 나오냐고 하면은 일월 십일일 기관의 물량이 지금까지 없었던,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던 매도 물량이 최대치로 찍어버립니다. 최대치. 모든 기, 이, 역, 이 역시도 그때 개인이 다 사주고 외국인도 역대는 아니고요. 외국인 바로 밑에 또 있기 때문에 역대는 아니지만 기관은 역대를 찍어버리죠. 금투도, 어, 거의 역대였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험, 투신, 투신에다가 연기금, 사모펀드 등등등 해가지고 이 뭐예요? 역대 최대 매도 물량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우량주들이 많은 분들이 이 고점을 못 찾는 분들이 많은데 우량주의 고점을 사실 예상하는 건 기관이 되었던지 외국인이 되었던지 역대 최대 매도 물량이 나온다. 그러면 단기 고점을 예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지금 카카오라는 종목은, 카카오라는 종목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단기 고점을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어, 그래도 우리가 이 평대, 이 평의 지지를 봤을 때는 십사만 원까지 열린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은, 신 분들은 십사만 원을 익절가로, 익절, 익절가로 잡았으면 좋겠고, 사실 지금 카카오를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진짜 제가, 제가, 내가 여러분들 조상할게. 조상이 도왔어요. 도왔어요. 이거 있잖아. 내가 여러분들 도왔어요. 처럼 카카오 사는 분들은 진짜 손발 묶어놓고 말리고 싶어요. 지금 산다 하시는 분들은. 왜냐고 하면은 이제 또 강의를 해드릴 건데 아마 이제 제가 썸네일에 우량주의 함정을 알려드립니다라고 제가 박아놨을 거예요. 이제 우량주가 왜 위험하냐고 하면은 이 우량주에 대한 투자가 대한 투자가 사실 그전까지는 주식 투자라는 게 돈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고 있는 사람들이 재테크 개념, 돈을 더 불리는 개념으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젊었을 시절, 이제 이천 년도 초 막 이럴 때, 막 천구백 년도 말 그때 보면 돈이, 돈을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게 오히려 주식이었고, 우-, 아, 모아가는 거였어. 모아가는, 모아가는 종목이, 이제 모아가는 종목이나 가치 투자나 아니면 이제 뭡니까? 어, 돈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 주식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이 사람들 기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였냐고 하면은 상장 폐지가 되면 안 돼. 기업의, 기업이 지속적으로 이제 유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기업이 유지가 돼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안전한 기업을 찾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량주를 찾게 됩니다. 근데 우량주의 함정이 뭐냐고 하면 사실 우량주는요, 돈 있는 사람들이 우량주를 하면 좋아요. 왜? 급등락이 심하지 않아. 사실 삼, 카카오가 칠 퍼센트 빠진 건 이건 뭐 사실 너무 고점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얘 같은 경우도 보면 평소에 이 퍼센트 오르고 삼 퍼센트 오르고 삼 퍼센트 빠지고 이 퍼센트 빠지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 퍼센트 오르고 삼 퍼센트 오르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우량주 같은 애들이 뭐 하냐면은 일. 급등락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않기 때문에 심적으로 편안합니다. 이 편안해요. 그리고 뭐야? 그리고 이제 내가 수익을 보지 못해도 배당금이 계속 나오죠. 우량주들은. 이 배당금으로서 이제 계속해서 꾸준하게 먹고 살 수 있어요. 근데 배당금도 이게 함정이 있는데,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고양아 절로 가. 어, 나 강의한다? 우리 가요? 응. 음. 아니, 애기 갑자기 칠을 계속 누르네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이제 진짜 배당금을 노리고 들어갔다가, 배당금을 드-, 노리고 들어갔다가 이제 뭐예요? 손실은 더 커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돈이, 자금이 큰 사람들은 왜 상관없냐고 하면 자금이 크기 때문에 그냥 이게 올라올 때까지 버티면 돼요. 그리고 배당금 가지고 살아도 배당금이 진짜로 거의 오, 월급처럼 막 꼽치니까 괜찮아요. 근데 투자금이 작은 사람은 거기 물렸을 때 답도 없고 배당금이 나와봐야 사실 자금 자체도 적기 때문에 배당금도 안 나오고 이게 문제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고 하면은 우량주는 일단 말할 게 없어요. 말할 게 없어요. 요, 마, 지금도 사실 데, 그, 이 방송 본 사람들 그럴 거예요. 카카오 왜 사요? 카카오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얘기해보라고 하면 진짜 뭐 이게 그냥 카카오, 그냥 카카오 잘 가니까, 카카오 우량주니까 카카오 엄청 성장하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우량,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우량주는 절대 사람들이 손절을 안 쳐요. 주식은요, 손절이 없다, 손절이 없을 수가 없어요. 저도 많은 사람들에게 수익을 드리긴 했지만 저 때문에 손실 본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어. 만약에 생각해봐. 제가, 제가 처음에 막 한 세 개, 네 개 수익 주다가, 수익 주다가 한 개 손실 줘. 그러면 그 사람은 아유, 강, 강태공도 사람인데 그럴 수 있지 하면서 또 따라올 거예요. 그럼 수익 손실, 수익 손실 뭐 이러다 결국에 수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야, 강태공이 유명하다면서 잘한다면서 하고 오자마자 강태공 종목 화사 봤더니 손실이야. 그럼 아, 저 미친놈. 아, 저 새끼 때문에 내가 돈 잃었네. 아씨. 그냥 강태공 죽일 놈 되는 거예요. 왜 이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 저도, 저도 손실 줘요. 그래서 누군가한테는 저는 분명히 미친놈이고 죽일 놈이고 개새끼고 진짜 뜯어 죽이고 싶은 그런 사람일 거예요. 분명히 이거는, 어, 이거는, 어, 이거는 저도 부정하지 못해요. 왜? 주식은 손실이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우량주를 투자하는 사람은 절대적으로 손실이 없다는 마인드, 없다는 마인드, 손절이란 없다. 어, 왜? 이 종목을 왜 가져가요? 라고 물어보면요, 삼성전자니까요. 왜 이렇게 빠진데 왜 가져가요? 카카오니까요. 아니 왜 좀 손절합시다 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니까요. 기업은요, 우량주도 상황에 따라 기업의 미래 흐름에 따라 변해요. 지금에야 삼성전자가 엄청 잘 나가지 언제 우리가 현대중공업이 무너진 것처럼 어떻게 바뀔 줄 알아요? 과거에 에프엔리퍼블릭 이런 애들도, 아니지, 에프엔 아모레퍼시픽 이런 애들도 과거에는 엄청난 우량주였어요. 우량주, 아니, 우량주였어. 봐봐. 이 당시에 이제 중국 한한령이 엄청 터지면서 십만 원짜리가 사십만 원까지 갔어요. 이 당시에도 지금 카카오처럼, 카카오처럼 이제 지금 우리나라 상, 중국과 우리나라 관계를 봐라, 한류 열풍을 봐라, 화장품 얼마나, 화장품은 더 성장한다, 아모레퍼시픽 백만 원 가즈아 외치고 그 당시에 사람들이 다 그러면서 투자했어요. 이렇게 무너질 때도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은 한한령만 해제되면 다시 간다 간다면서 아직까지 손절도 못 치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뭐예요? 아모레퍼시픽 가지고 벌써 이게 반토막 났는데. 그러니까 우량주는요 절대 못 팔아요. 이게 사실 왜 그러냐고 하면 저는 예전에 이제 한국조선해양이죠.
이게 과거의 현대중공업이에요. 정확하게 저희 아버지도 그랬어. 한국 이, 이, 한, 저희 아버지도 이제 현대중공업 다니셨고, 그 회사에서 준 주식도 있고 본인이 산 주식도 있어요. 제가 알기로 이제 아버님이 이제 평단이 제가 알기로 한 삼십오? 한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 이 사이. 오십만 원에 절대 안 팔더라고. 이, 우리 아버지도 현대중공업 백만 원 간다. 그래서 백만 원. 중공업은 절대 안 망한다. 우리 아버지 왈, 중공업은 절대 안 망해. 그래서 제가 이 당시 이천십 년도 이땐 저도 주식 할 때가 아니에요. 주식을 저도 안 할 때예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한테 아, 주식을 모르는 저도 파는 게 어때요? 라고 했는데 안 팔아요. 그러면서 삼십만 원 되고 이십만 원 되고 이십만 원 돼도 우리 아버지가 한 말 뭔지 알아요? 지금이라도 팝시다 하니까 한 말이 중공업은 절대 안 망해. 현대중공업은 다시 오십만 원 간다. 이거를 그냥 아빠 거기에 대한 뭐 근거가 있어야 하니까 그냥 중공업은 절대 안 망한대요. 그리고 정확하게 우리 아빠가 중공업 십만 원 깨진 날 이때 손절 최저점 손절이었어요. 최저점 손절. 음, 최저점 손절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떻게 돼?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우량주는요 그건 거예요. 사람들이, 사람들이 절대 안 망해. 이거밖에 할 얘기가 없어. 우리 아빠는요 중공업 절대 안 망한다더니 희망퇴직해서 지금 저기 그 트럭 그 일하고 있어요. 용달 일하고 계세요. 자기가 이제 집에서 쉬면 심심하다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하면은 우량주가 위험한 이유, 우량주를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요, 되는 이유, 테마주보다 더 가치를 논하기 어려워요. 왜? 진짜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대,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뭐라고 하느냐? 우량주, 이 기업은 안 망합니다. 어, 저는 여러분한테 우량주 투자하는 거 말리지 않아요. 내가 그 기업에 대한 정확한 미래 가치를 분석했다. 내가 이천삼십 년도, 이천사십 년도 뭐 세계 미래 보고서를 다 읽어보고 이천오십 년도에 흥행해야 될 내가 그런 것까지 다 분석했다. 과거의 명, 과거에 이제 뭡니까? 한국전쟁이 끝나고 우리나라 경제 시장을 분석하고 외국인들이 어디에 투자할지 정확하게 다 꿰뚫고 와가지고 거기에 투자한 것처럼 그럴 자신이 있다 하신 분들, 그리고 그렇게 기업에 투자한다면은 나 우량주 말리지 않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니까 안 망해. 삼성전자니까 사야 돼. 삼성전자는 안 떨어져. 이런 마인드로 우량주 투자한다? 한강 가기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우량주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안전하지 않습니다. 늘 말씀드릴게요. 나한테 수익을 주는 종목이 우량주이고요. 나한테 손실을 주는 종목은 쓰레기 개잡주입니다. 개잡주입니다. 아무리 상폐 직전에 가는 종목이라도 내가 수익을 오십 퍼센트 보고 나온다. 나한테는 그만한 우량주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지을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린 게 카카오가 위험하다 나쁘다는 아니에요. 지금도 카카오에 대한 미래 성장 가치를 많이들 논하세요. 카카오가 더 나갈 수 있다고. 근데 과거에 지금 카카오 분위기가 제가 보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과거에 아모레퍼시픽을 보는 분위기가 조금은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만 객관적으로 생각해 주신다고 하면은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더 부탁드리면서 모두들 안녕!